자,
자,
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시원이 생일 축하합니다. 후! 생일 축하해!
하늬 또 틀렸어, 피아노. 맨날 틀려, 맨날 틀려. 아니, 진짜 그 연습은 왜 하는 거야? 너 실제로 너무 약한 스타일이구나. 이지? 응, 조그만.
뭔 소리야, 엄마 왜 안 먹고 있어?
맞았어.
먹어봐, 시원아. 먹고 싶은 거.
칼 줘봐.
칼?
왜 이렇게 녹았니, 생크림이? 뭐 방부제 안 썼, 방부제 안 썼는가 봐.
커팅식 해야지, 커팅식.
이거 떼야 되잖아, 그럼. 테두리 이거.
아, 그래?
어디? 그치. 왜 이렇게 녹았지? 케이크가?
생크림이.
어, 이거 탕후루 아니야?
자,
어, 딸기다! 내가 우리 딸기 못 먹었잖아, 딸기. 응. 나 먹었어, 이미.
오씨. 아니, 이거 너무, 너무, 너무 녹았네.
줘. 나 그거 줘.
와,
아주 줄줄줄.
와, 딸기. 엄마 찐딸기다, 진짜.
자, 커팅식. 잘라보세요. 아니, 괜찮아요.
맛있다, 크림은.
주세요, 아빠. 잘라보세요.
이거 빨리 넣어야겠다.
<laughs> 손에 다 묻었어.
이거 녹기 시작, 엄청 녹기 시작했어.
맛있겠다.
보관을 잘못했나?
포크?
응. 아, 이거 숟가락으로 떠 먹어야 할 것 같은데, 이거?
젓가락 줄까, 젓가락?
젓가락은 안 될 것 같은데, 숟가락?
젓가락?
응. 크림이 완전 녹았어, 물처럼.
아, 잠깐 나올게.
하나 먹어.
딸기인데?
하나 먹어.
엄마 딸기 좋아한다며.
아니,
왜 케이크를 숟가락으로 먹어?
아니, 왜냐면,
자, 드세요.
어, 씨 있어.
크림이,
드세요.
와, 씨.
크림이 다 녹았어.
맛있겠다. 우와! 일단 생일이니까. 아,
나 이거 먹었어.
배부른가 봐.
나 먹자.
딸기 먹어.
안 먹어. 아빠 된다.
맛있는데?
음! 맛있다.
나 잘 골랐지?
음. 맛있다. 야, 풀지 말래?
아니.
<laughs> 아, 딸기 왜 먹다 말았어?
딸기 아닌데?
그거?
응. 씨.
씨가 있네.
왜 내가 막 씨 재민지고 씹다 뱉은 건데? 먹어?
괜찮은데? 어, 뭐야. <laughs>
어, 씨.
맛있다. 야, 45,000원짜리보다 훨 낫다.
와, 너무 녹았어, 너무 녹았어.
나 먹어?
응, 먹어도 돼.
딸기?
근데 확실히 딸기가 좀 덜하네.
느끼해. 라즈베리가 없어서 느끼해.
느끼하다고?
응.
느끼하진 않은데. 응? 야, 아이씨, 이래도 못 주겠어.
아!
아이씨.
아,
죽을래?
아, 아, 비상해.
야!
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.
아, 비상해.
어쩐지 내 옆에 왜 있나 했어. 내 의자에 자꾸 걸터 앉은 거야.
앉으면 안 돼?
응.
<gasps> 입이 너네 엄마랑 똑같이 생겼네?
응? 모기를 왜 물렸어?
목이 아니고 다른 거겠지. 두드러기처럼.
완전 모기처럼 딱 생겼는데 생기네.
아씨, 나 토할 뻔했어 진짜.
사실 이거 케이크 때문에, 난 사실 이거 케이크 때문이가 아니라 이거 과일 때문에 산 거야.
호랑이. 막.
나 이제부터 아빠가 좀 싫어질 것 같아.
<laughs>
아유.
연가인 줄 알았네.
그건 뭐야?
창고도 타임머신 있나? 어디 가니? 어? 너 왜 이래 진짜?
손 닦으러.
이게
어.
좀?
막 두드러기 같은 거.
생긴 게 뭐가 생겼는데.
아 진짜.
아.
아니다.
뭔, 나 진짜 징그러워.
그대로
아 진짜 아빠 좋겠다.
<laughs> 축하공연이야, 시원아.
축하공연, 시원이가 생일인데 왜 시원이가 축하 공연이래?
케이크샹. 아! <laughs>
이제 씻을까? 넣어놓을까 요거?
움직입니다.
너 조금 넣어볼까?
근데 너무 녹았어. 빨리 넣어.
엄마, 아빠.
막 흘러넘쳐.
비하인드.
아빠 나 이거 배운다.
오늘은 시원이 생일이에요.
돼지 두루치기!
<laughs> 야, 그렇게 세게 때리면 어떡해, 아들아.
돼지 두루치기!
이제 팔 필요 없겠지? 네가 48세가 되거나 한이가 18살이 되거나 시연이가 18살이 되거나.
나이를 거꾸로 먹고 싶다.
올려놓고 싶어 여기에.
시연아 묻었잖아 케이크 그때그때 여보 이쪽에 묻었어.
음.
엄마, 그러면 내가.